GiaStory. 밤이야, 이제 잘 자. 재미. 이불 이거 매일 이거 치워. 난 베개 싫어. 난 이불만 덮고 잘 거야. 베개는 치워보예. 아침이야. 이불은 깨끗하게 하고. 응애, 응애. 어? 애기가 깨어났나 보다. 애기야, 울지 마. 맘마 먹고 싶은가 보다. 아씨. 맘마에 먹여주자. 잠시만 울고 있어봐. 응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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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애. 애기가 우는 소린가? 일단 울려줘야지. 아이고. 애기야, 빨리 갖다 주자. 아이고, 아파야. 이제 애기한테 맘마를 줘볼까? 애기야, 여기 맘마. 애기야! 맛있게 먹어야. 나 계속 넘어져서 좀 쉬어야겠어. 엄마, 엄마. 아니, 재미계시. 아니, 재미계시. 아, 나 아픈데 나 조금 더 쉬어야 되는데. 아니, 전 동생 좀 혼자 노야. 언니 아픈데. 나 아픈데. 나 아픈데 왜 계속 시키는 거야? 혼자 갖다 놓으면 되는데. 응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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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애. 오늘 하루 시작해보자. 도시락을 먹어봐봐. 어? 근데, 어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내가 필요한 케이크가 어디 간 거야? 바닐라 케이크가. 어? 왜 바닐라 케이크가 왜 저기 위에 있지? 어? 어떡해? 빨리 바닐라 케이크 빨리 구하여 출동해야겠어.
응애, 맛있대. 어, 누가 내 음식 먹는 거야? 아, 참, 빨리 내려가야겠다. 야, 먹지 마. 내 도시락인데. 아하하, 내가 물리쳐봐야지요. 아, 우산 소리가 났어. 어떻게 하면 좋지? 어, 애기야, 너가 왜 거기 있는 거야? 애기가 죽어있나 살아있나 모르겠다. 응, 난 괜찮아. 아파, 아파. 언니 살려줘. 어, 언니가 금방 갈게. 예! 괜찮아. 응. 언니가 왜 그러는지 가서 한번 확인해줄게. 빨리 가야겠다. 왜 그랬어, 우리 동생은? 어머, 깜짝이야. 다행이야. 우리 물리칠 수 있겠다. 아이, 참, 이렇게 화내는 거지. 이제 우리는 떠나자. 그래. 떠나지 마. <laughs> 떠나지 마. 떠나지 마. 진짜 떠난 거야? 진짜 떠난 거야? 친구들 진짜 떠난 건가요? 친구들 진짜 떠난 건가요? 친구들 진짜 떠난 거예요? 아! 떨어져 버렸어. 진짜 떠난 거 맞죠, 친구들? 왜 내 나라가 흔들리지? 어? 왜 이러는 거야? 근데 떠나지 말라고 했는데 왜 계속 떠나냐고. 떠난 척하지? <laughs> 지 뭐 떠난 척한 거야? 소리 다 들었다. 귀가 나와 있다고?
베이비는 또 어디 간 거야? 어, 저기 그림자가 보이는데. 그림자가 보이는데. 야 보이지요, 야 보이지요, 야 보이지요. 아, 내 나의 달고 가면 어떡해? 어디 간 거야? 못 찾겠다, 꾀꼬이. <laughs> 아, 찾기 너무 힘들다. 또 어디 또 숨은 거 아니야. 나 떨어지려고 했는데 계속. 난 살아있다. 금창 끝? 언니 안 죽었어. 언니 너무 아파. 우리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. 언니 좀 쉬어. 끝! 재밌었나요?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